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칠일 선포기도문 사는 길, 죽는 길, 감사. 주여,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었기에 심판을 받지 않으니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지금은 기회의 시간이니 감사합니다. 주여, 예수님은 죽는 길로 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는 길을 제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삶의 고난과 문제를 통해 이 땅은 영원히 거할 곳이 아닌 것을 상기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삶의 고난과 문제는 계속 찾아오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생명의 부활이 있으니 감사합니다. 주여, 생명의 부활을 한 이후에는 생명수의 강이 있는 천국에서 영원히 왕노릇하니 감사합니다. 회개. 주여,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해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마귀를 따라서 살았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지금까지 나의 본성을 따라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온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나의 정욕대로 살아가면서도 삶의 방향을 바꾸지 않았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때로 이 땅의 삶이 너무 편안하여 가야 할 본향을 잊고 살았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결단. 주여, 이제부터 사람이 죽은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죽는 길에서 사는 길로 백팔십 도 방향 전환을 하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삶의 고난과 시련을 만날지라도 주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통로로 삼겠습니다. 선포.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죽어있는 자를 다시 살리신 것은 부활의 능력을 증명하신 것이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소유했기에 더 이상 사망과 관계가 없다. 나는 주의 복음을 진실하게 받아들이면 영적으로 부활하게 된다고 믿는다. 영적으로 부활한 자가 결국 육적인 부활을 통해 영생을 누리게 된다. 죽음 이후에는 천국으로 가기 위한 생명의 부활과 지옥으로 가기 위한 심판의 부활이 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가장 근원적인 죄는 예수 믿지 않는 것이다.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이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갈라진다. 생명의 부활은 영원히 사는 길이지만 심판의 부활은 영원히 죽는 길이다.
이 땅에서 사는 모습은 다양하지만 최후에는 오직 사는 길과 죽는 길 두 길밖에 없다. 사는 길과 죽는 길은 자신의 선택에 의해 결정된다. 종민아, 너는 죽는 길에서 사는 길로 인도해 주신 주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살아갈지어다. 아멘.